안녕하십니까, 푸우입니다. 제가 유튜브, 제가 유튜브로 영상을 처음 찍게 될 건데요. 어, 영상에 대해서 많이 미흡한 점이 많을 겁니다. 뭐 영상 화질이 안 좋다든지 아니면 소리가 잘 안 나다든지 그런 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에 대해서 사과 말씀을 미리미리 올-, 올립니다. 그리고 요즘 유튜브에서 북극공님, 애플님, 허치님이나 블루베리님 그런 영상의 댓글에 악플러가 많더라고요. 악플러들은 제가 다 무시하고 무시를 할 겁니다. 무시를 할 테니까 악플들은, 악플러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동요하지 않습니다. 저는 그냥 전 계속 야생을 찍을 겁니다. 야생을 찍다가 중간중간에 스카이블럭이나 포퓰러 서바이벌 그런 거를 해서 가끔 가끔 올릴 수 있을, 있습니다. 한, 어, 이상 푸였고요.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